아메리카노 레귤러 세 개. 여기 커피는 향이 좋고요. 커피가 식어도 맛이 변하지 않아서 즐겨 찾는 편이에요.
연하고 좀 신맛도 나고 또 깔끔한 편이라서 자주 즐겨 마시는 편이에요.
늘 어디에 또 있는 것 같고요. 나무 인테리어라서 편안하고 아늑해서 좋더라고요.
그래서 좀 약간 수정할 수 있는.
어, 우리나라 초창기 커피 프랜차이즈점이 쓴맛이 나는 커피를 사용하여서 시럽을 넣어서 같이 혼합되는 그런 커피 맛을 구현했는데요. 지금 소비자분들은 좀 다양한 맛을 많이 원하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제 프랜차이즈점도 다양한 커피 맛을 소개해야 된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바리스타는 멀리서 온 품질 좋은 생두와 장인의 손길이 느껴지는 훌륭한 로스팅과 블렌딩이 있습니다. 거기에 수많은 쉽지 않은 과정을 거쳐서 저희한테 오는데요. 먼저 기계의 특성을 잘 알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샷이 나오는 시간도 체크를 해야 되며, 그뿐만 아니라 물의 온도, 그 날씨, 공기 중의 수분 같은 것을 잘 파악한 다음에 최상의 커피를 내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본사에서 파견하는 메뉴바이저를 통해서 저희 교육 매뉴얼을 준수하고 있는지, 또한 무슨 장비에 문제가 없는지, 추출 시간에 이상이 없는지 계속적으로 점검을 하고 있어서 어느 회사보다 품질 관리가 정확하게 되고 본사의 레시피가 잘 전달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Cupping이라고 하는 작업인데요. 커피의 정확한 맛을 감별하기 위해서 실시하는 작업입니다. 커피의 산미와 바디감, 그리고 뒷맛, 향, 맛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종합적으로 점수를 내는 과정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Cupping은 우선 생두를 처음 선정할 때부터 진행이 됩니다. 그 다음에 로스팅을 한 부분이 정확하게 저희 커피 맛을 표현했는지 평가할 때 cupping이 또 필요하고요. 그리고 나머지 생산됐던 제품이 기존과 이상이 없는지 변동사항을 체크하기 위해서도 cupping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원재료입니다. 커피의 맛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원재료, 즉 생두인데요. 저희는 생두를 선정하기 위해서 직접 산지를 방문해서 그 산지의 환경과 생산하는 그런 과정들을 전부 다 지켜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생산에서 생길 수 있는 그런 문제점과 또한 최대한 장점을 살릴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산지별로 각각의 로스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각각의 특징들이 분명히 다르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로스팅 배전도도 틀려져야 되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각자가 갖고 있는 장점들을 최대한 살릴 수 있도록 로스팅을 합니다. 또한 국내 프랜차이즈점에선 최초로 시즌 블렌딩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시즌 블렌딩이라고 하면은 과일에 제철 과일이 있던 것처럼 그 산지별로 생산되는 시기가 다른데요. 거기에 따라서 각각 시즌에 어울리는 블렌딩으로 저희가 손님들한테 제공하고 있습니다. 커피가 식어도 맛과 향이 살아있는 미디엄 로스팅입니다. 미디엄 로스팅으로 인해 특유의 산미와 그리고 부드러운 목 넘김을 느낄 수가 있고요. 각각이 갖고 있는 향들을 최대한 살리는데 중점을 맞췄습니다. 그리고 단일 회사로는 국내 최대 커피 감별사를 가지고 있는 저희 회사에서 개인당 하루에 이백사십 잔의 cupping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모든 제품에 대해서 전수검사를 하고 있는 부분인데요. 한 달로 계산을 하자면 저희 커피팀에서 하고 있는 cupping이 잔수가 이만 오천 잔 이상이 됩니다. 커피에 대해서 완벽하게 검수를 해서 매장에 제품이 나갈 수 있도록 저희 커피는 노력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커피의 장점은 전문화된 품질관리 시스템입니다. 생두 선정부터 생두 보관, 로스팅, 포장, 완제품 검수, 물류 배송, 그다음에 매장에서 체크까지 A부터 Z 모든 커피에 관련되어 있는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점검을 하고 있습니다. 맛있는 커피로 행복해지는 세상을 만드는 것이 저희 커피의 신념이자 철학입니다.